안녕하세요. 코인탐구소 고탐입니다. 오늘은 농구 시즌이 다가오는 요즘 농구 전설 허재 감독, 하승진 선수가 ambassador로 참여한 프로젝트 후프클럽입니다. 농구를 좋아하시거나 시즌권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인 NFT입니다. 후프클럽의 소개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후프클럽은 농구 팬들을 위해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우리는 프로스포츠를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팬으로부터 나온다고 믿습니다. 세계 최초로 멤버십 NFT를 통한 팬 참여형 시스템을 구단에 도입하여 구단의 일방적인 의사결정과 소통 방식을 개선하고 팬들이 구단의 성장과 성공을 함께 누리게 만들 것입니다. 후프클럽은 KBL의 고향 캐롯 점퍼스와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홀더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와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고 첫걸음부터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프클럽 커뮤니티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라며 소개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반 농구단 NFT 멤버십 커뮤니티라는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멤버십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VIP와 standard 두 가지가 있습니다. VIP는 총 800개 물량에 400개 팀 물량이 있으며 홀더 혜택으로는 농구단 의사결정 투표권, 경기 관람 관련 혜택은 시즌 홈 경기 입장권 본인 포함 동반 2매, 예매 오픈전 사전 예매, 홈 경기 개막전 초청, VIP 라운지 무료 이용, 홈 경기장 VIP 지정 주차구역 혜택, 홈 경기장 VIP 전용 입구, VIP gift box는 VIP 멤버십 NFT 실물 카드, 농구단 사인 유니폼, 농구단 사인볼, 사인볼 받침대, 농구단 후드티, 농구단 모자, 농구단 슬로건 타올, 농구단 양말, 농구단 22 23 시즌 캘린더, 후프클럽 티셔츠, VIP limited 농구단 유니폼, 홀더 특별 할인 월 기준, 경기장 내 매점 만원 쿠폰 2매, 농구단 굿즈샵 20% 할인 쿠폰 3매, 후프샵 만원 쿠폰 2매, 5천원 쿠폰 2매, VIP 커뮤니티 지원 혜택, VIP 커뮤니티 입장권, VIP 정기 모임 지원, 선수단 및 ambassador와 함께하는 구단 행사, 토탈 스포츠랩과 관련된 타 스포츠 종목 추가 혜택, 보드진 미팅 참여 권한, 정기 lucky draw, 토큰 채굴 보상 예정, 제휴 서비스 할인 및 이벤트 혜택 예정으로 다양한 혜택이 담겨져 있으며 standard는 총 발행량 6,500개이며 홀더 혜택으로는 농구단 의사결정 투표권, NFT airdrop, 후프클럽, PFP NFT airdrop, 경기 관람 관련 혜택, 시즌 홈 경기 입장권 본인 1매, 예매 오픈 시 선착순 예매, standard gift box, standard 멤버십 NFT 실물 카드, 농구단 슬로건 타올, 농구단 22 23 시즌 캘린더, 후프클럽 티셔츠, 홀더 특별 할인 월 기준, 경기장 내 매점 2,000원 쿠폰 1매, 농구단 굿즈샵 10% 할인 쿠폰 1매, 후프샵 3,000원 쿠폰 1매, standard 커뮤니티 지원 혜택, standard 커뮤니티 입장권, 정기 lucky draw, 토큰 채굴 보상 예정, 제휴 서비스 할인 및 이벤트 혜택 예정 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멤버십 다수 holder 혜택도 있습니다. 3장, 5장, 7장, 9장 이렇게 있으며 VIP와 standard 멤버십 다수 holder 혜택은 동일합니다. Minting 일정은 OG minting은 종료되었으며 whitelist on은 30일, 1일에 진행하며 양일에 걸쳐 VIP는 50개씩 총 100개, standard는 900개씩 1800개 진행됩니다. 그리고 whitelist 2차는 10월 6일 진행되며 웹 120개, standard 2000개 진행됩니다. Public은 10월 13일에 판매하며 웹 100개, standard 1200개 판매됩니다. 가격은 VIP 활이 1차 5000 클레이, 활이 2차 5750 클레이, public 6250 클레이이며 standard 활이 1차 500 클레이, 활이 2차 625 클레이, public 750 클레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반 농구단 NFT 멤버십 커뮤니티 후프클럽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탐구소 코탐이었습니다.